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AMOLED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3,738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AMOLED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3,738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AMOLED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3,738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AMOLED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3,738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